하... 민머리가 정력의 상징이라 그랬나? 오발전기 무삼! 저런저런, 이건 부수면 그만인걸. 자, 이제 다음으로는 네 머리가 부서질 차례야. 아, 내 머리가 없네? 자, 일단 사다코 all kill. 그럼 지금 B tier 방구, 사다코 전부 다 all kill 했고, 이제 식구 해볼까요? 한번 기깔나게 빨아보자. 제가 또 빠는 건 또 일가견이 있으니까요. 어... 저번에 어디서 여자 소리가 음! 에이다. 레온이랑 재미 볼 땐 좋았겠지. 레온 말고 난 어때? 아, 하지만 역시 역시 스티브. 역시 맛있는 건 남정네. 덩치가 커서 빨 것도 많아. 무삼인데 좀 빨리 채우는 편 역시. 빠는 것에 일가견이 있는 나. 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음... 어... 퇴! 다, 다 빨았어. 단물 다 빠졌다 이제. 꺼져. 하... 민머리가 정력의 상징이라 그랬나? 제가 요즘 양기가 부족해서. 제가 요즘 양기가 부족해서요. 음. 오발전기 무삼! 오발전기 무삼. 너넨 뒤졌다. 오발전기에 무삼 키는 남자 퐁수. 아, 여기로 안 꺾었어? 어디 이윤진 이게 미쳤나 지금? 이 녀석이 지금. 역시 서킹의 대가. 서킹 최고수. 이 녀석들이 지금 정신이 나갔구나. Out of mind네 이거 지금. 지금 도발을 해 지금? 나 무삼이야. 너네 아직 눈치를 못 챘겠지만. 죽어 이 녀석. 꼭꼭꼭꼭꼭.
넌 이제 빨 것도 없어. 너 뭐 나오지도 않더라. 너 뭐 안 나오더라 스티브. 빨아봤자. 퇴! 재미없어. 이렇게 빨리 빨리는 남자라니. 바로 대개발을 하겠지? 그러다가 너희 대가리가 깨지는 거야. 알았어 민머리? 그러다가 너의 대가리, 대가리가 깨지는 거라고. 아, 비공개 조건이네 옌병. 이거 도라이퍽 이거. 오! 어차피 비공개 조건인데 판자 빼는 거 나쁘지 않아. 띵띵띵띵. 어. 그거 돌리면 너네 대가리가 돌아간다니까? 이 녀석들이 지금 겁먹아리가 없이 뭔가 이상할 거야 생존자들. 이상하다. 분명 오발전기에 삼 단계 된 것 같은데 왜 삼 단계가 안 사라지지? 뭔가 이상함을 느낄 거야 지금쯤. 이윤지 이거 꼬리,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 좀 짜증나네? 비공개 조건 끝났구나. 그럼 죽어야지. 어 뭐야 방금 데드하드야? 흥미로운 데드하드였어. 에잉. 자, 원감. 나이스. 말하면 바로 나오잖아 눈앞에. 저기 올라가는 남정네는 또 뭘까? 딜리셔스 해보이는걸. 너 막걸 아니니 근데? 왜 이렇게 다 유혹하는 거야? 그렇게 유혹하면 또 넘어갈 수밖에 없잖아. 난 유혹에 약한 남자라고. 팽프린트? 너가 데드하드가 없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고마워. 어? 막걸리 아니었네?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난 두려움이 없지. 난 망설임 두려움 없어. 그런 거 없어. 어쩌다 보니 남자들만 걸려있네. 결코 의도사항이 아닙니다. 에이다? 스티브도 이건데?
레온 에스 케네디한테 꼬리치던 비호감녀 아웃! 뭐야, 왜 너도 막걸리 아니야 이거. 나 왜 이렇게 고루고루 걸었어. 이러다가 게임 지겠는데? 너무 질게마다가? 어? 이윤진! 한국인이면 제발 이윤진 죽입시다. 데드하드 없으면 죽어야 되고. 얜 진짜 막걸일걸? 나 얘도 막걸 아니면은 기적의 이 운영한 건데? 그래. 일단 이게 제일 많이 돌아가는 발전기라는 것도 엄청 큰 정보. 방금 돌렸군. <laughs> 어, 전부 다 팽프린트잖아. 이런 이런. 공격을 한번 무마시킬 수 있는 데드하드라는 사기폭이 없으시네요. 저런 저런. 이건 부수면 그만인걸. 자, 이제 다음으로는
네 머리가 부서질 차례야.
아, 내 머리가 없네? 그래도 봐주지 않는다. 아, 원감도 이거 맵을 넓게 쓰니까 원감도 아주 그냥 편하게 걸 수 있고. 저기서 또 다른 양기가 느껴졌어 지금. 스티브의 향기. 어? 이건 누굴까? 안 갔네. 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난 욕심이 많아, 스티브. 다 함께 말라 죽어보자. 쪽쪽쪽쪽쪽쪽쪽. 띵띵띵띵띵. 너희가 다 말라 뒤질 때까지 쪽쪽 빨아먹어주겠어. 띵띵띵띵띵띵. 뭐지, 릴레이인가 이거? 자, 릴레이로. <laughs> 너무 재밌어. 오. 삼 단계 식구는 런지가 세계 제일. 자, 일단 여자 먼저 처리해주고요. 잘 가라, 비호감녀. <laughs> 퐁수가 에이다를 플레이하지 않는 이유. 원작에서 레온 에스 케네디랑 꽁냥꽁냥 하는 게 꼴보기 싫어서. 농담인 것 같죠? 진짜입니다. 자, 다음. 음, 민머리 아저씨. 거기는 구멍이 아니에요. 촉! 발전기는 빨아봤자 뭐 나오지 않는단다.
고마워 스티브. 너와의 인연은 이거로 끝이네. 잘가. 잘 먹었습니다. 어. <laughs> 오랜만에 무삼식구 아주 제대로 빨았다. 발전기를 굳이 뭉치지 않아도 오발전기에 무삼이 켜진다면 그 판은 이긴 판입니다. 자, 지금 B티어에 있는 방구, 사다코, 식구 전부 다 all kill 했습니다. 사다코는 조금 힘들긴 했는데, 자, 이제 A티어 드레츠나 피네드 둘 중에 하나 하고 싶은데 뭐 할까? 약간 변태 캐릭 하니까 또 변태 캐릭 하고 싶네. 음, 피네드 오랜만에 보여드릴게요.